개장 전 성공 전략입니다. 요즘 2차전지 전기차 관련한 섹터 기대감, 시세 많이 쌓이고 있어서 미리 이분과 나눴던 얘기들 오늘 AS 위주로 집중적으로 이야기 풀어가겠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창환 영업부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이제 시간에 내용들을 복귀해 보면 2차전지 종목 중에서 반도체 소재와 2차전지 교집합 종목 전해기업 내 두 개가 있다 이런 힌트를 주셨었는데 그 힌트가 어제 시장에서 고스란히 나야 라고 존재감을 피력해준 느낌입니다. 덕산테코피아 그리고 솔브레인홀딩스 또 기존에 말씀 주셨던 SKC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어요. 멘트가 정확하게 완전히 다 기억은 안 나는데 이런 내용이었지로 기억이 나고 있는 나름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내용 한번 복귀해 주시고 AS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지난주 말미에 말씀드렸던 게 이제 지수와 연관성이 적은 이제 스몰 캡 중에서 upside가 큰 종목들 중에서 특히 이제 2차전지 소재와 반도체 소재를 같이 하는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그 전에 그런 기업이 전해액에서 두 종목이 있고 동박에서 한 종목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지수가 지금 상방으로 가기에는 뭐 금태 이슈라든가 이제 글로벌 아직 그 금리 인하가 지연되는 이런 이슈 때문에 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2차전지 쪽에서 에코프로 그룹주라든가 포스코그룹주들이 지금 리튬 가격이 아직 반등이 강하게 지금 최근에 또 다시 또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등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좀 더 탄력성 있는 스몰 캡 중에서 이제 그 소재와 반도체 소재와 2차전지 소재를 같이 보자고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어제 덕산테코피아가 장중 상한가를 갔는데 아마 그 전해액 쪽에 대한 capa가 이제 동사가 이제 향후에 12만 톤까지 북미 쪽에서 지을 예정이거든요.
네.
12만 톤, 이거 6만 톤 더하기 6만 톤, 12만 톤 구축 예정인데 여기에 대한 고객사 확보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재 쪽도 지금 본업이 잘 살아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덕산테코피아가 전해액 첨가제를 하고요. 그 덕산일렉트라가 전해액 사업을 같이 해서 상호간에 이제 그 시너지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그 바이오 중간층까지 보유하면서 이제 다방면에서 이제 매력을 나타내고 있고요. 솔브레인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북미 capa 그 전해액 사업에 대한 가치가 부각이 되면서 기관들 중심으로 수급이 굉장히 강한 모습이고, SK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동박이라는 2차전지 소재와 그리고 이제 특히 유리기판 쪽에 반도체 소재가 있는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순히 테마로 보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지난주에 이제 앱솔루트 사례를 들면서 유리기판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렸고요.
네.
또 친환경 소재 가치까지 해서 이제 그 SKC 가치가 이제 인정이 될 것이고, 워낙 지금 그 강한 모습이 있고요. 또 이제 다만 이제 그 단기 급등 좀 했기 때문에 비중 조절 알아서 하시고 제가 고객들한테는 현금 매수 부분에 대해서는 보유를 하나, 예를 들면 뭐 신용대출이라든가 담보대출 이런 것들로 매수한 거에 대해서는 좀 자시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렸고요. 장기적으로는 그냥 보유 관점이지만은 지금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정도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관점에서는 좀 지금 좀 자제가 필요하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보유 관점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아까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전액 쪽에서 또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 그 엔켐 같은 경우는 그 이번 달 19일부터 500 물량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17일부터 그 권리공매도가 가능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일부 좀 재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7월 달에도 또 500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6월 17일부터 7월 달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를 기간을 두고선 그리고 이제 그 매수 이제 재매수를 예정인데 오늘 엔켐 같은 경우에 뉴스가 나온 게 이제 북미 쪽 capa가 17만 5천 톤에서 뭐 26년까지 64만 톤인가 거기까지 구축을 하겠다 그랬고요.
네.
다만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도 매출 컨센서스가 3조 6천억에서 이번 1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2조 6천억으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이건 제가 예상을 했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증권사 컨센서스가 1조 2천억이고 회사 가이던스가 3조 6천억이었는데 괴리가 있다. 이게 조정이 돼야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2조 6천억으로 일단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일단 그 목표가 대응해서 하시면 좋은데, 다만 이제 엔켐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는 시계로 좀 길게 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5년도 실적을 보고 갈 게 아니라 좀 더 길게, 그러니까 capa가 26년도에 64만 톤 북미 capa가 지어지니까 좀 더 긴 관점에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분간 약간의 좀 MSCI 편입 이후에 자연스러운 조정은 좀 불가피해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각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다 주셨어요. 덕산테코피아, SKC, 엔켐 궁금해하셨던 종목들일 것 같습니다. 말씀 주신 내용 참고해 보시고요. 유튜브 채팅창에서도 이창환 영업부장님 덕분에 덕산테코피아 공부 후에 2만 원대 사서 많은 수익이 났다, 이렇게 감사하다라는 글도 올려주셨네요. 이창환 영업부장님 말씀 주셨던 때는 저희가 10,000원대 후반으로 기억을 하는데 덕산테코피아 시세 참 좋은 상승률로 답을 줬습니다. 이제 그러면 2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좀 전략을 더 세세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또 전략을 짜볼까요?
제가 이제 2차전지 투자 포인트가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과 이제 2025년에서 26년 사이에 이제 그 전기차, 특히 북미 시장에서의 전기차 대거 신차 출시의 사이클을 두 가지가 만난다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24년, 26년까지의 북미 시장에서 전기차 신차가 대거 출시되면서 전기차 대중화 시대는 다가올 것이고요. 또 금리 인하가 다소 지연은 되고 있지만은 이 금리 인하 사이클과 북미 시장에서 전기차 신차 대거 출시 사이클은 서로 만나게 되면서 이 두 개의 사이클이 만날 때 결과적으로 2차전지 빅뱅 폭발이 그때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 IRA법에 의해서 FEC 규정으로 인해서 대주관세로 인해서 이제 북미 배터리 시장은 거의 국내 3사가 거의 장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거의 80% 가까이 그 점유율이 될 거로 예상하고 있고요. 또 이제 대중관세로 26년부터는 북미 ESS 시장에서도 국내 배터리가 점유율이 자연스럽게 좀 올라갈 것이고 아직은 리튬 가격 부진으로 인해서 2차전지 기업들의 실적이 더딘 상황이지만은 탈중국화 그리고 경제 블록화, 탈세계화 현상 등으로 인해서 광물 가격은 중국 내 가격과 중국 외 시장으로 나눠질 것이고요. 특히 북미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태양광 모듈 같은 경우가 미국 내에서의 가격이 중국보다 161% 높은 가격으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 것처럼 향후에 광물 가격, 2차전지 소재, 그 배터리 가격들은 북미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더 받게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국내 기업들은 북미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좀 주가 자체도 프리미엄이 형성이 될 거다라고 하고 제품 단가는 프리미엄 형성됐고 주가도 valuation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LG 에너지솔루션이 글로벌 배터리 특허 라이센스 시장 참여로 인해서 중국 기업들의 무단 특허 사용을 엄중하게 대응을 하겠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국 기업들 상당한 그 중국 기업들은 뭐 기술 장벽이라든가 특허 사용료 등에 인해서 원가 경쟁력에 대해서 상당히 저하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내년도에 금수태 실시 예고로 인해서 최근에 고액자산가들이 일부 이제 그 증시를 이탈하는 흐름이 국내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워낙 좀 반발이 거세고 이번에 이제 청원까지 다시 이제 들어가서 뭐 유예나 좀 폐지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서 2025년도부터 26년까지의 그 북미 시장에서의 국내 K 배터리 기업들의 성장성을 고려했을 때는 금수세 이슈로 인해서 시장의 조정 크게 받았을 경우에는 그건 오히려 매수기회, 상당한 좋은 매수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금리 인하가 지연이 되고 그 전기차 캐즘 구간을 지남으로 따라서 일부 기업들이 그 투자가 지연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2025년까지 기본적으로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기간은 26년까지 다소 늘릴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기아의 그 EV3 출시라든가 GM의 신차 출시 같은 경우가 결국에는 전기차 캐즘 극복과 전기차 대중화 시대를 여는 서막을 열리게 되는 그런 모델이 될 것이고 기아 EV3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실리콘 극제도 탑재됐다는 어제 뉴스가 있는데 이거는 약간은 뭐 사실 논란이 있겠지만은 회사 측에서는 이제 탑재가 됐다, 그 납품하고 있다라고 좀 밝혀서 EV3 잘 보시겠고 그리고 이제 6월부터는 에코프로비엠이 본격적으로 이제 코스피 이전 이벤트가 됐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실적과 무관하게 수급 요인이 있고 이게 이런 이벤트로 인해서 양극재 기업들의 주가의 반등은 이어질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전해액이라든가 전해액 첨가제, 전해염, 알박이라든가 동박 이런 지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소재 종목들의 upside는 좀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그 지수 이제 큰 종목들과 스몰 캡 종목들 같이 믹싱해서 보셔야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차전지 소재와 반도체 소재를 같이 한 기업들은 주목을 해야 되나 최근에 주가 급등으로 인해서 신규 매수를 단기적으로 좀 조심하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지금부터 그 2차전지 투자들 많이 갖고 있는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나 포스코 그룹주들은 어느 정도 지금 바닥 지금 사중 바닥까지 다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견뎌 나가시면서 지수 종목과 스몰 캡 종목을 같이 믹싱하시면서 포트 전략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수 종목군 대비해서 말씀 주신 그 소재단의 종목들, 스몰 캡 종목들 좋은 상승률 내고 있고요. 저희도 추가적으로 더 관심을 두겠습니다. 개별 종목들 전략 하나씩 좀 여쭤볼게요. 4월 30일에 말씀 주셨던 에코프로머티. 요즘 전구체 쪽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에 많이 거론이 되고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에코프로 머티도 좀 짚어주시고요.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도 저희 5월 14일 관심주였습니다. 또 이것도 살펴주시죠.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가 지금 그 에코앤드림이 그 IR에서 그 북미 쪽 시장 그 전구체 shortage 얘기를 좀 했고요. 이게 이제 FEC 규정 때문에 이제 그 중국 업체들 거를 쓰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아직 증설이 충분치 못하다 보니까 향후 쇼테지가 예상돼서 북미 쪽의 capa가 가장 큰 이제 에코프로 머티가 이제 뭐 상한가도 나왔던 것이고 에코앤드림도 같은 유증에도 불구하고선 시세가 나오고 있고 2025년부터는 이제 북미향의 전구체 그 쇼테지가 지금 예상이 된다. 여기에 대한 수혜주들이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머티랑 에코앤드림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엔켐 같은 경우가 이제 그 MSCI 지수 편입 이후에 그 이제 전환사채 물량들이 앞으로 overhang 물량이 있다 보니까 이거 조정세에 있는데 충분한 조정 이후에는 오히려 좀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이 들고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이제 그 하이엔드 동박 중심으로 해서 매출이 성장이 확대된다. 이게 포인트를 드렸는데 그 8월 달에 오창 공장, 그 LG 에너솔루션 오창 공장에서 이제 원통형 배터리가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 관련 종목들 지금 6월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거기에 동박을 납품하는 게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이제
TCC 스틸도 관련주 아니에요?
네, 니켈 도금 강판에 대해서는 거의 독점이기 때문에 가장 대표적인 수혜주가 TCC스틸이고요.
네.
요게 알박을 납품하는 삼아알루미늄, 그리고 이제 양극재는 뭐 엘앤에프, 전해 엔켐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그 원통형 배터리에 들어가는 value chain 애들 종목들은 잘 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차피 8월 달에 양산되니까 지금부터 선취매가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 증권사 목표, 증권사에서 커버가 하고 있는 게 지금 보니까 롯데에너지랑 엘앤에프 정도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 거의 해당 리포트 보시겠고 커버되지 않더라도 그 GM, 그러니까 LG 엔솔 향해 그 4680 원터리 배터리 value chain 종목들은 증권사 리포트에도 잘 정리됐으니까 그 종목들 중심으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하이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온 것 중에 이제 그 101페이지짜리가 물론 이제 뭐 에코프로 BM의 매도 리포트는 있지만은 그 42페이지에 그 다 소재 종목들을 정리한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 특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소재 개발 방안에서 뭐 주행거리라든가 충전 속도, 가격 경쟁 해가지고 양극재 기업도 전에 그부터 해서 알박, 동박 부터 해서 정리 쭉 있어요.
네.
그 기업들 저거는 지금 요약을 해놓은 건데 저 안에서 투자풀을 구성해서 저 안에서 종목을 최소한 한 5개 정도 이상 정도로 구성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양극재 기업들 5개 있고, 뭐 전구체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에코프로머티, 에코앤드림 2개 있고, 또 이제 그 전액은 4개밖에 없죠. 예, 그 엔켐, 동화기업, 덕산테코피아, 솔브레인홀딩스.
솔브레인홀딩스.
근데 솔브레인은 국내고요. 솔브레인홀딩스가 북미니까 구분해서 잘 보시겠고, 대주전자재료, 뭐 CNT 도전재 쪽에서는 나노신소재 이런 기업들이 있으니까요. 그 표 한번 잘 보시고 보시면 되겠고, 그 메리츠증권에서 그 나온 얘기가 2차전지 태양광 속도전에서 공급망 재평 전환기라 이런 제목으로 리포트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올해부터 미국 주도의 전기차 태양광 대중무역 장벽이 현실화가 됐다는 거죠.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에는 바이든 정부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적으로 대중관세를 매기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지금 태양광 모듈 가격이 중국과 미국 내 가격이 121% 지금 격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그 2차전지 소재도 마찬가지로 그 중국, 그러니까 북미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받을 거다 그런 내용으로 지금 그 메리츠증권에서 나온 걸 리포트가 있으니까 잘 보시겠고, 여기서 이제 그 2차전지 셀 기업들이 그 AMPC를 활용한 판매 단가 인하 시도로 중장기 가격 경쟁력 확보가 가능하고, 이는 미국 생산 현지화 및 공급망을 구축하는 국내 배터리 셀 제조 3사에 모두 다 수혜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24년도 올해 하반기 2차전지 투자 매력도는 1순위가 양극재, 그다음 전구체, 셀, 그다음에 CNT 도전재, 동박 순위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그리고 분리막은 투자 비선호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메리츠증권 그 노원에스가 그 쓴 그 리포트를 다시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브리핑도 관련해서 내용 전달 드렸었고요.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공략주가 LG화학입니다. 관심주가 조금 시간 관계상 짤막하게 핵심만 말씀 주실까요?
이 차트를 보니까요, 20년 이동평균선에 더 있더라고요. LG화학이 20년 이동평균선이 있었던 시점이 코로나 2020년 코로나 때 그때였습니다. 그때 딱 찍고선 반등 나와서 그 정도 위치까지 많이 빠졌고, 증권사 평균 컨센서스를 그 표를 보니까 26년도에 영업이익이 8조 정도 되고요.
네.
지배주 순이익이 4조 3천억이고 25년도에 5조 3천억 영업이익에 지배주 순이익이 3조가 이상 되는데, 이게 보니까 26년도 PER 6배고요. 내년 기준으로는 9배 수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까지 빠져도 되나 싶을 정도의 수준이라고 그래서 갖고 왔던 것도 있고, 삼성증권에서는 양극재 수익성이 정상화가 1분기로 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메리츠증권에서는 올해 상반기에 그 석유화학 그 부분에서 turnaround 영역에 진입했다라고 하반기 좋아질 거라서 얘기하고 있고, 전지소재 쪽에서의 매력도가 높아진다 얘기했고요. IBK투자증권에서는 올해 2분기 증익 기조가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SK증권에서는 올해 실적이 upside가 부각되는 시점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연간으로 실적이 떨어지는 시점은 지난해가 저점으로 돼서 올해부터 회복되는 시점을 가고 25년도, 26년도에 실적이 올라가니까 워낙 이제 value가 싼 구간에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증권사에서는 현대증권에서 가장 높은 게 67만 원, 그리고 하나증권에서 46만 원으로 가장 낮은 가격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균으로는 57만 4,632원 정도 컨센서스가 이제 목표가 잡혀 있는데, 저는 현대차증권 목표가 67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G화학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내려와 있는 이 자리가 다음번에 돌아봤을 때는 어떤 자리가 되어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이창환 영업부장님과 전략 챙겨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